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팝음악으로 배우는 영어 표현. 자, 이번 시간은 가수는 Nickelback이고요. 곡명은 When We Stand Together란 곡입니다. 1번부터 12번까지 12개 노랫말 준비했고요. 자, 한 문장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One more depending on a prayer and we all look away. 자, 한 번 더 기도에 의존해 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외면해 버리죠. Number 2. People pretending everywhere. It's just another day. 사방에 가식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들. 자, 또 다른 하루가 그렇게 지나갑니다. Number 3. There's bullets flying through the air and they still carry on. 사방에 공중으로 총알이 날아다니고 그리고 그들은 여전히 전쟁을 계속합니다. Number 4. We watch it happen over there and then just turn it off. 자, 우리는 그런 일이 저곳에서 일어난 것을 봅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저 관심을 꺼버리죠. Number 5. We must stand together. 우리는 함께 일어서야 합니다. Number 6. There's no giving in. 굴복은 할 수 없습니다. Number 7. Hand in hand forever. 자, 영원히 두 손을 맞잡고. Number 8. That's when we all win. 자, 그때가 우리 모두가 승리하는 때입니다. Number 9. That's when we all win. 그때가 우리 모두가 승리하는 때입니다. Number 10. They tell us everything's alright and we just go along. 자, 그들은 우리에게 모든 것들이 괜찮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린 그저 또 하루를 지내죠. Number 11. How can we fall asleep at night when something's clearly wrong? 어떤 일이 분명히 잘못되고 있을 때 어떻게 우리가 밤에 잠을 들 수 있을까요? Number 12. When we could feed the starving world with what we throw away. 우리가 버리는 것들로 자, 굶주린 세상을 먹여 살릴 수 있을 때 말이죠. 자, 이런 내용의 자, 노래입니다. 자, 그리고 자, 몇 가지 살필 표현은 자, 거꾸로 보겠습니다. 12번 먼저 보면 자, 맨 끝에 what은 관계대명사입니다. What we throw away, 우리가 버리는 것. 자, 우리 11번은 영어 회화에 활용하시 바랍니다. 자, 앞부분 보면 How can we fall asleep? 우리가 어떻게 잠들 수 있을까? 그리고 뒤에 Something's clearly wrong. 어떤 일이 분명히 잘못되었다. 자, 이 부분은 영어 회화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8번, 9번에 when이 나오는데요. 이때 when은 관계부사입니다. 앞에 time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time when we all win. 우리 모두가 승리하는 때.
자, 그리고 6번, 7번도 숙어입니다. 자, give in, 굴복하다 뜻이고요. 자, hand in hand 되면 자, 손에 손을 맞춰 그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4번 보면 자, watch가 지각동사죠. 오형식 목적보로 동사원형이 왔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걸 보다. 자, 또 몇 가지 설명할 부분이 있는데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12번까지 전체적인 내용 살펴봤고요. 그리고 몇 가지 표현들 알아봤습니다.